매년 유월에서 팔월 사이는 중국인 관광객들이 한국을 가장 많이 찾는 시기입니다. 작년에만 육백십만 명의 중국인 관광객들이 한국을 찾았는데요. 하지만 최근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급속도로 번지고 있는 메르스 때문에 중국인 관광객들이 발길을 돌리고 있는 겁니다. 현지 상황 박가영 리포터가 전합니다.
중동 호흡기 증후군인 메르스의 여파로 한국 관광 유통업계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많은 가게들이 유월 성수기를 맞아 중국인 관광객들을 위한 판촉 이벤트를 내걸고 있지만 때마침 찾아온 불청객에 한숨만 늘어갑니다. 중국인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찾는다는 이곳 명동거리인데요. 평소보다는 한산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스크를 쓴 채 이곳을 거닐고 있습니다. 백화점과 면세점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의 대표 백화점들의 경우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지난달 오에서 육 퍼센트 매출이 증가했지만 메르스의 여파로 지속적인 매출 증가는 기대하기 어려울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특히 가장 큰 피해를 본 곳은 관광업계입니다. 중국인 관광객들이 한국 여행을 취소하는 사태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월 삼일 한국 여행 취소자는 약 사천팔백여 명으로 전날보다 두 배 가까이 증가해 오일 현재까지 약 만 천팔백 명이 한국 관광을 취소했습니다.
어, 전체 중 칠천 중에서요.
네.
그, 저 중화권하고 그다음에 기타 아시아하고 여기를 여기죠. 중화권이 가장 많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관련 기관들에선 대책반을 꾸리고 앞으로의 피해 상황을 대처할 예정입니다. 메르스는 현재까지 예방 백신 치료제가 없고 동물에서 사람으로 옮겨간다는 점에서 사스와 비슷한 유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인 관광객들은 당분간은 한국 여행을 자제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에서 씨씨티비 닷컴 박가영입니다.